어서 오세요. 이십사 시 QT 편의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 예후에게 주어진 사명. 엘리사가 예언자의 무리 가운데서 한 사람을 불러 말했습니다. 옷을 단단히 동여매고 이 작은 기름병을 손에 들고 길르앗 땅 라못으로 가거라. 그곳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이며 여호사밧의 아들인 예후를 찾아라. 들어가서 예후를 형제들 가운데서 불러내어 골방으로 데려가거라. 기름병을 가지고 예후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여호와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소 하고 말하여라. 그런 다음에 문을 열고 빨리 도망쳐라. 머뭇거리지 마라. 그리하여 예언자인 그 젊은이가 일어나 길르앗 땅 라못으로 갔습니다. 그가 들어가서 보니 군대에 있는 장군들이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장군님, 전할 말씀이 있습니다. 예후가 물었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누구에게 말을 전하겠다는 거요? 젊은이가 말했습니다. 바로 장군님입니다. 예후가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젊은 예언자가 예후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너는 내 주인인 아합의 집안을 멸망시켜야 한다. 나는 내 종인 예언자들을 죽이고 여호와의 모든 종들을 죽인 이세벨에게 벌을 내려 그 죗값을 꼭 치르도록 하겠다. 아합의 집안은 다 죽을 것이다. 아합 집안의 남자는 종이든지 자유인이든지 한 명도 살려두지 않겠다. 아합의 집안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안처럼 만들고 아하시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안처럼 만들겠다. 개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세벨의 시체를 뜯어먹을 것이며 아무도 이세벨을 묻어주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을 한 다음에 젊은 예언자는 문을 열고 도망쳤습니다. 예후가 자기 주인인 왕의 신하들에게 돌아오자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평안하오? 그 미친 녀석이 무슨 일로 왔소? 예후가 대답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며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당신들도 알고 있지 않소? 그들이 말했습니다. 그런 말 말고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했는지 우리에게도 일러주시오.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하고 말했소. 이 말을 들은 신하들은 급히 입고 있던 옷을 벗어 돌층계 위에 깔고 예후를 그 위에 모셨습니다. 그리고 나팔을 불며 외쳤습니다. 예후가 왕이다! 이해하기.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 아합이 엘리야를 죽이려 하던 시기에 하나님은 하사엘과 예후를 통해 아합 가문을 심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미 하사엘을 왕으로 세운 엘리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예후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예후는 이스라엘의 장군으로 아합의 아들 요람의 수하입니다. 엘리사의 제자가 예후를 찾아갔을 때 예후 곁에 있던 요람의 신하들은 그를 저지하기는커녕 예후를 왕으로 인정하며 받듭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오므리와 아합의 가문이 하나님께 심판받을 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오늘의 나눔. 엘리사의 젊은 제자는 자칫하면 반역자로 몰릴 수 있는 위험한 임무에도 주저함 없이 순종했습니다. 그는 정확하게 예후를 지목하고 기름을 부었으며 재빨리 도망치라는 명령을 빠짐없이 이행했습니다. 오늘 내가 주저하지 않고 빈틈없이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아합과 오므리의 죄악을 다 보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감찰하시고 우리의 생각, 말, 행동의 동기까지 다 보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마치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내 마음대로 산 것을 회개합니다. 오늘도 나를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거룩하고 진실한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